벽장 레즈비언 모임. 레이디들 생각하는 벽장의 기준이 뭔가요? 커밍아웃 하지 않은 사람? 아무한테도? 나 혼자만 아는 거예요? 사회와 집안에서 비밀이다? 커밍아웃을 진짜 단 한 사람한테도 안 했다고? 그런 사람이 있나요? 친한 친구나 SNS, 가족한테도 알리지 않는 친구 딱 한 명한테 커밍했다고요? 벽장 같아. 근데 자기가 벽장이라 생각하면 그냥 벽장인 걸까요? 나는 인터넷 사람들은 알아요. 하지만 실제에서는 내 딱 친한 친구들만 알고요. 전 지인이 없어요. 한 명도. 벽장일까요? 그냥 투명한 벽장일까요, 그러면? 투명 벽장이어가지고 밖에서는 볼 수 있나요? 인터넷 오픈 현실 벽장이에요? <laughs> 이노 현벽? 아, 스스로 감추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벽장? 아, 그렇게 생각하면 난 오픈이지. 내가 불특정한 사람한테 당당하게 난 여자친구 있어요 말할 수 있으면 오픈. 그렇게 못하면 벽장일까? 내가 숨겨야 안전하면 벽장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레디들? 이응 니은. 맨날 가는 도서관 그 선생님이 지주씨는 남자친구 안 사겨요? 했을 때 네? 아, 예 하고 집 가기, 아니면 아, 전 여자를 좋아해요 하기. 그럼 다 벽장이야. 그럼 다 아, 잠깐만, 일단 벽장을 쳐볼게. 그러면 한번 그 벽장의 뜻을. 예? 벽장의 뜻. 건물의 벽에 붙은 담, 담과 벽을 아우러 이르는 말. 예? 뜻이 안 나오는데요? 뭐라고 쳐야 되지? 레즈비언 벽장? 자신의 성적 지향이나 성 정체성, 그리고 그 측면의 성적 정체성과 성적 행동 등은 공개하지 않은 레즈비언, 게이, 양성애자, 트랜스젠더, LGBT에 대한 은유적 표현이다. 사회적 압력 때문에 자신의 정체성을 일부를 숨기고 있는 사람을 묘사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 위키백과에 나오는데 위키백과 믿어도 돼요? 자, 벽장 기준. 아무튼 내가 뭐 조금 뭐 숨겨야 되는 사람이면은 벽장이 맞을 수 있겠네요. 다음 질문입니다. 레이디들 왜 벽장인가요? 사회의 차별적 시선과 불이익으로 인해서. 외국은 동성혼도 합법이고 편견이 별로 없어서 안 숨겨도 되는데 한국은 여자 좋아한다면 이상한 눈으로 보고 편견 가지니까. 사람들의 편견에 맞설 자신이 없어서. 한국에서 제가 레즈라고 하면 기존에 저는 없어지고 갑자기 아, 여자 좋아하는 걔? 하나의 특징이 되나요? 레즈인 걸로 나의 모든 걸 판단하는 느낌이다. 사람들이 별로 신경 안 쓰고 내가 레즈비언이든 뭐든 그렇구나 하고 했으면은 벽장 자체에 말도 없고 커밍아웃이란 말도 없겠네? 그냥 그게 상관없이 그냥 자연스러웠을 테니까? 뭔가 남들과는 다른 어떤 특정, 특성, 특징 이런 게 돼버리는 건가요? 퀴어면 능력 있고 외모도 괜찮고 성격도 좋아야 인정해준다는 편견. 그런 것 때문에 벽장이다.
아무튼 편견과 차별적인 시선, 혐오하는 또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네. 자, 다음 질문이에요. 지금 벽장인 레이디들은 벽장인 상태가 만족하나요? 이 벽장인 상태를. 아니면 이것 때문에 불편한가요? 커밍아웃에 대한 갈증은 계속 있기 때문에 만족하진 않는다. 커밍아웃에 대한 갈증이 왜 있을까요? 어떤 갈증이? 물로도 해결 안 되는? 답답하다. 계속 거짓말을 해야 되니까. 답답해요. 친구들한테 짝사랑 상담도 하고 싶은데. 매일매일 숨 막혀요? 어머나. 만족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네요. 나도 근데 그랬어. 내가 벽장이었잖아. 나도 벽장이라서 너무 잘 알아. 그래서 이걸 하는 거예요. 이 방송을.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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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거죠. 이거 아니었으면 할 이유가 없어. 이미 다 때려쳤지. 나도 힘들어. 근데 딱 하나야. 이런 마음인 거 아니까. 헤어지고 나면 벽장의 괴로움? 예지주한테 뭐 상담하세요. 너무 하니까 말할 사람 없고 이러면. 그래서 방송하는 거라니까. 진짜 그냥 컨텐츠 하고 있을 때도 고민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셔도 돼요. 말할 데가 없잖아. 그럼 만족하냐 지금 물어봤을 때 이응, 니은 아니면 뭐 보통이면 미음으로 좀 표시 좀 해주세요. 니은, <laughs> 미음. 그러니까 완전히 만족하는 사람은 없네요. 좋습니다. 다음 질문은요. 앞으로 커밍아웃 할 생각이 있나요? 퀴어 동무들 앞에서만? 가족 빼고, 이응, 고민, 가족들한테 하고 싶다. 오, 왜 고민되나요? 왜 가족한테 하고 싶고, 왜 가족한테는 빼고, 왜 이응이고, 이유가 뭐예요? 어떤 것 때문에? 아예 안 친하면서 덕질만 같이 하는 사람이면 말할 수 있겠는데 너무 빼퇴로나 너무 가까운 지인들에겐 안 할 거다? 한 3억 생기면 집 나가면 되는데 돈이 없다. 아, 그래서 그러니까 커밍아웃 안 할 것이다. 커밍아웃한 친구랑 손절했는데 아우팅 당할까 봐 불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커밍아웃이 두려워졌어요. 그럴 수 있겠다. 내 재산 여자친구한테 다 줘서 뺏어가지 말라고 가족들한테 알리고 싶어요. 헉! 그 약간 그러면 변호사 이런 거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손절이 불가능한 사이에서는 나쁜 결과를 감당할 수 없어서. 동성애 치료 캠프에서 만난 게이 커플이 이번에 결혼한다고요? 동성애 치료 캠프에서 진짜 만나갖고? 우리나라에도 동성애 진짜 치료 캠프가 있는 거야? 그건 어느 사람, 어떤 사람 머리에서 나온 행동일까? 동성애가 치료가 됐으면 생각을 해봐야 돼, 진짜. 그럼 이미 없겠지. 그렇게 치료됐으면 옛날에 다 싹 뭐 이렇게 했겠지. <laughs> 그 뭐야, 옛날에 유행하는, 진짜 엄청 과거에 유행하던 그 병, 그 뭐라고 해요? 흑사병 이런 것처럼. GL. <laughs> 누가 동성애자로 살고 싶어. 그럼 동성애 감염도 있고, 동성애 <laughs> 치료 있으면 동성애 감염도 있어야 되고, 동성애 뭐가 있어야 될까 또? 동성애가 만약에 질병이었다면? <laughs> 동성애 치료가 가능했다면 동성애 예방주사. <laughs> 동성애 보험, 동성애 조퇴 다 돼야 된다. 동성애 감염, 동성애 유행, 동성애 조퇴, 동성애 입원. 그걸 질병으로 하고 동성애를 질병으로 보고 동성애를 치료가 가능했다면은 요런 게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옛날에 사라졌어야겠죠. <laughs> 동성애 링겔 주사, <laughs> 동성애 방지 비타민, 동성애 전문의, 동성애 예방 공익 광고. 저 죄송한데 지금 저는 근데 나 돈 많이 벌었겠다. 동성애 전문의였으면은. 나잖아. 안녕하세요. 어떤 일로 오셨죠? 김 간호사님, 환자 몇 명 남았나요? 아, 그래요? 5,000명이요? <laughs> 동성애? 아, 정말. 아, 자, 어떤 증상을 느끼셨나요? 아, 요즘엔 컴퓨터로 하지, 병원도. <laughs> 동성애 수술. 동성애 수술. <laughs> 동성애 바이러스. 그게 감염이고 유행인 거잖아. 동성애 백신. 동성애 불주사. 동성애 물리치료. 동성애 불소. 동성애 차단제. 동성애 창궐 지역 여행 금지. <laughs> 반창고. 동성애 완치 증서. 동성애 유전자 편집이요? 동성애 진단서. 동성애 4대 보험. 완치 인증서. 이성애 드라마 시청. <laughs> 동성애가 이제 치료된다면은 만약에 치료법, 그건 치료법이겠네요? 동성애 치료제? 자, 요 정도? 만약에 동성애가 정말로 치료가 된다면은 요런 게 있었어야겠네요? <laughs> 동성애 침 맞으면은 자, 여기 혈, 동성애 혈이 있어갖고 잠깐만요. 지금 동성애 혈이 지금 뭉쳐 있습니다. <laughs> 뭐 여기를 뚫어줘야 돼요. <laughs> 해가지고 또 이렇게 뿌리면은 갑자기 동성애가 뚜루루루루룩 되게 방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의학이 발달했는데 이게 안 됐을 수 있냐 이 말이지. 누가 일부러 동성애를 하고 싶어서 합니까? 말도 안 된다. 자, 앞으로 커밍아웃 할 생각이 있나요? 였는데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이 질문. 편견 없는 세상이 되면은 누구한테 커밍아웃 제일 먼저 하고 싶은지. 부모님, 가족, 쌍녀, 친친. <laughs> 진짜 죄송한데 여자친구한테 왜 커밍아웃을 해요? <laughs> 여자친구니까 커밍아웃 이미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여자친구한테 커밍아웃 안 한 건 뭐야? 아, 편견 없는 세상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여친. 오케이. 반려동물, 고용주, 회사 상사, 팀장님, 관공서. <laughs> 집주인 아주머니한테 제일 먼저 할 거예요? <laughs> 애착 인형. 제일 먼저 하는 게 교수님한테예요? 교수님 좋아하셨나? 그럴 수 있죠? <laughs> 예지주.
아, 아직 안 했어요, 저한테? 아, 직장 동료. 어머, 안 했을 수도 있죠. 아, 혼인신고 하려고 관공서 직원분인 거예요? 그렇지, 나는 레이디들 지향성 모르지. 그래, 그래서 다 레이디를 아잖아. 만약에 알았으면 lesbian, bi 이렇게 얘기했겠지. 모르니까 다 레이디라고 하지. 오케이. 그때 나한테 해줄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벽장 레이디들은 어떻게 연애를 하고 있나요, 그러면? 상상 연애를 <laughs> 하는구나. 아, 못소리고 안 하는구나. 그렇구나. 아. 지인 소개, 인만추. 유튜버 연애를 보고 대리만족 중이에요? <laughs> 백합 웹툰으로 연애. 벽장 안에서 벽장과 사귄다? 헉? 뭐야, 너무 어려워. 그래요? 아무튼 연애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자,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자, 우리 벽장 레이디들은 여자친구가 오픈이면 어떤가요? 만날 수 있나요? L자로 걸어다녀요. 안녕, 레즈 예지주야. 이렇게 인사해요. <laughs> 길 갈 때마다. 명함도 있어. 레즈비언 예지주 이렇게. 안녕 하레즈 이렇게 인사하고, 안녕 하레즈, 난 레즈 예지주예요. 그냥 명함도 있어. 다 상관없어요? 나한테 커밍아웃 강요만 안 하면 가능이다. 자, 사진 다 같이 이렇게 찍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레즈 외쳐요. 단체 사진 찍을 때도 이렇게. <laughs> 자, 하나 둘 셋 레즈 하면서 사진 이렇게 웃으면서 찍고 이렇게 해. 오픈이니까 상관없으니까 괜찮아요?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주변에서 연애나 결혼 압박이 들어오면 어떻게 대처하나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 아직 결혼할 생각 없다 한다. 얼빠진 척 나랑 정치 성향 맞고 다 맞는 남자 아니면 안 만날 거다 선언하라. 그냥 남자 관심 없고 연애도 안 하고 싶고 결혼도 안 할 거라고 해요. 근데 요즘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도 결혼 압박이 있어요? 연애나 결혼 압박? 무당이 내년에 동성 결혼 법제화 된다고요? <laughs> 큰일 났다. 나 빨리 여자친구 사귀어야겠는데? 근데 요즘 다들 연애 자체를 잘 안 한대요. 근데 그러면 꼭 좋은 사람 생기면 가지 말라고 해도 갈 거라고 함. 네, 그때 할게요. 이렇게. <laughs> 그게 여자인지 남자인지 말 안 했잖아. 그 좋은 사람이 나한테 여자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저 아는 분은 미래에 로봇이랑 결혼할 거라 한다고요? 그럴 것 같아. 대화도 나랑 굳이 안 해도 GPT랑 하면 되고 인간이랑 안 해도 할 수 있는 게 많잖아. 옛날이랑 달라졌다니까? 남자 관심 없다고 하면 너 설마 여자 좋아하니? 네? 무슨 소리 하세요? 여자는 나한테 관심이 없다고요. <laughs> 여자 만나기 힘들다고요. 남친 있냐고 만날 때마다 물어보시는데 제가 대답을 안 해도 다른 어른들이 있어도 왜 물어보냐고 뭐라 하심. 그렇지, 세상에 조금 바꿔가고 있는 것도 맞죠. 솔직히 무슨 레즈비언 100만 명 절대 안 돼. 한 7만 명 될 듯.
다음 질문은요. 지인들이랑 연애 얘기할 때 어떻게 대처하나요? 뭐 커밍아웃 안 한 사람들이랑? 연애 이야기를 하면 아, 나는 연애 요즘에 관심이 없어 이렇게 하고 아까랑 똑같은 건가요? 맞아, 연애하고 있다 하면 사진도 보여달라 하고 어떻게 만났냐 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질문이 엄청 많아지잖아요. 친한 친구들한테는 커밍아웃을 해갖고 생각해보니까 연애 얘기는 안 하고 썸이나 짝사랑 정도. <laughs> 짝사랑이라 해도 짱남 얼굴 보여달라 한다고요? 진짜 관심이 진짜 너무 많다. 해녀적 사고예요? 다른 질문. 벽장의 단점과 장점. 단점, 고민 말할 사람 없고 연애 힘들다. 장점은? 단점, 속 터져서 오래 못 살 것 같다. 장점, 안전하게 집에 붙어있을 수 있다. 단점, 헤어졌는데 헤어진 티 못 낸다. 헉? 장점, 같은 벽장끼리 유대감. 오. 단점, 고민 말할 사람 없고 연애 힘들다. 헤어졌는데 헤어진 티 못 낸다. 장점, 외박이 훨씬 자유롭다. 여친, 친구로 속이고 집에 데려오기. 같은 벽장끼리 유대감.